내신 기간에 좀 원장님들이 어떤 애로사항들이 좀 많이 있나요?
네.
보통?
어, 내신 기간의 애로사항이요.
네.
일단 일이 많아요.
어, 네.
뭐 학원마다 이제 내신 기간에 하는 일들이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했던 걸로 보면은 저희는 매번 이렇게 내신 교재 같은 것도 직접 만들고, 그래서 일단 삼월 달에 거의 한 이, 삼 주 정도는 작년 출제돼서 기출문제도 최대한 확보하고, 그 다음에 재작년과 작년 간의 어떤 출제 경향이 조금 바뀌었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 네.
뭐 사실 그렇, 그래봤자 저희는 메인이 이제 중학교였기 때문에 그래봤자 뭐 대단하게 바뀌진 않아요.
네네. 네.
왜냐면 중학교에서 배우는 이 수학 교과 내용이 많이 달라진 않을 거예요.
네.
특히 영어 교과 원장님들은 조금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교과서도 바뀌고 그랬으니까. 뭐 아무튼 어, 삼월 달 같은 경우에는 내신 대비 자료들을 만드느라고 좀 바쁘고, 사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업을 하느라고 선생님들이 조금 예민해져 있는 상태.
네네. 음. 네.
그리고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이제 점수가 좀 많이 안 나오는, 그래서 뭐 모의고사라든지 아니면 어떤 문제들을 풀려보는데 숙제라든지 풀려보는데 애들이 좀 오답이 많거나 그래가지고 개념도 다 까먹은 아이들이 더러 있기도 하고 그랬었죠.
음. 네. 네.
지금 옛날에 제가 이제 학원에 있을 때 얘기해요. 제가 지금 기억하는 거는 한 이천십이 년, 십삼 년, 뭐 한 십오 년 요 정도까지 그 시대 기억들이 이제 머릿속에 이렇게 떠오르긴 하네요.
네. 그러면 이제 사실은 이 내신 기간 동안에 내신 준비하려고 원장님들이 앞만 보고 적토마처럼 달릴 거 아니에요.
음,
그쵸?
맞습니다.
근데 그때 좀 김성태 대표님께서 좀 주위를 둘러볼 수 있는 그러한 뭐 팁이나 그러한 좀 메시지 같은 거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앞만 보고 달렸을 때 좀 잃을 수 있는 거나, 아, 이런 것들은 좀 더 챙겼으면 좋겠다.
사실은 내신 대비 계획이 그 미리 좀 짜여져 있어야 돼요. 첫째 주에는 뭐 하고, 두 번째 주엔 뭐 하고, 세 번째 주엔 뭐 하고, 네 번째 주엔 뭐 한다.
음, 네.
큰 틀에서 이제 각 차시마다 보통 내신 대비 해봤자 열두 주 삼 회 수업하는 경우에 열두 번의 수업을 진행을 할 텐데, 그리고 이제 직전 보충이 있겠죠.
네네. 네.
그리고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신 대비가 되게 짧게 돼요.
음.
학교 시험 일찍 끝나버린 아이들이 있고, 그리고 어떤 아이들은 되게 늦게 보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요런 거에 따라서 이제 아이들의 내신 대비 기간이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평균적으로 우리가 메인 타겟으로 하는 학교를 대상으로 했을 때는 이제 한 사 주 정도는 준비를 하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때 매 주차마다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미리 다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오늘은 뭐 내일은 뭐 하는 것들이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 서로 막 어수선하지가 않아요.
보통 이렇게 내신이 빨리 끝나는 학생들하고 늦게 끝나는 학생들 차이가 있는데, 좀 빨리 끝나는 학생들은 좀 어떻게 하는 게 좋고, 예, 늦게 끝나는 애들은 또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그런 팁들이 있나요?
네. 네. 음, 음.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는 늦게 끝나는 아이들 같은 경우 차라리 괜찮아요.
음.
차라리 괜찮은데 너무 빨리 끝나버린 아이들 있죠.
네네.
예, 학원 와봤자 이제 할 게 없잖아요. 그럴 때는 그 친구를 불러서 별도의 클래스에 그런 아이들이 덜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덜어 모아서 이제 개별 맞춤 수업으로 이 친구가 그동안 취약했던 부분들을 공부를 한다거나 할 수가 있고요.
네.
어, 저희는 사실 개별 맞춤 수업을 도입한 다음에 이 부분이 아무런 문제가 안 됐던 게, 내신 대비 때는 클래스 단위로 수업을 진행을 해요.
네.
그런데 어, 내신이 끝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냥 저쪽에 강의실 가서 자기 공부를 다시 하기 시작합니다.
네.
뭐 내신 공부하고 있는 친구 옆에서 자기 공부를 시작하기도 하고 또는 그렇지 않은 친구들만 모아서 따로 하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유연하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왜냐면 개별 맞춤 수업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무학년 무진도잖아요.
네. 네.
무학년 무진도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어려움이 없긴 합니다.
좋아요.
네.